그 직관이나 느낌을 정확한 언어로 표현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느끼는 어떤 부조리를 국제 비교 통계가 없어가지고 이걸 객관화시키기 힘들 때가 있는데, 오늘 제가 조간신문 중앙일보와 동아일보를 보다가 눈이 번쩍 띄는 그 언어와 통계를 갖다가 발견했습니다. 그걸 좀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그게 하나는 뭐냐면은 한국의 어떤 지금 그 방역 방식이 단체 기압 방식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은 어저께 보건복지부 주최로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 개편을 위한 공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그 발제는 두 명이 했습니다. 한 사람은 이제 김윤 서울대 의대 의료관리학 교실 교수하고 권순만 서울대 보건대학원 교수입니다. 이제 이분들의 이제 발제 내용이 중앙일보와 동아일보에 비교적 상세하게 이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김윤 교수 얘기는 집단 감염이 다른 곳에서 발생했는데 그 피해는 정부 방침을 따르는 시민과 단체와 시설이 다 보는 거다. 이게 이제 단체 기압 방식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현재 어떤 시설 유형, 이 교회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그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시설 유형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은 그 전체를 갖다 고위험 시설로 규정해서 문을 닫게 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게 이제 단체 기압 방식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단체 기압 아십니까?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은 초등학교 때 단체 기압 받아봤을 거고, 근데 지금은 아마 이제 단체 기압 같은 걸 받는 데는 좀 드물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자기 자신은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어떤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잘못하면은 전체가 그냥 다 기압을 받는 방식이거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기획재정부 장관 지금 홍남기죠, 그죠? 이분이 재정은 화수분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김윤 교수 얘기는 그럼 정부 명령에 의해서 문을 닫는 자영업자 호주머니는 화수분이냐? 얼마든지 그냥 이렇게 파내면 돈이 나오는 화수분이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지금 사실은 단체 기압 방식이라고 하는 것도 이 정부가 영업 제한이나 영업 금지를 하면은 그에 따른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 비용을 정부가 부담하지 않기 때문에 단순 무식한 행정 편의주의적인 어떤 방역이 자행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국가별로 인구 1000명당 확진자 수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 지표 통계인데, 이거는 제가 굉장히 어떤 목마른 통계였습니다. 제가 만약에 의원이었다면은 예산정책제를 통해 가지고 각 나라별로 방역을 어떻게 하는지를 갖다 자세히 조사를 했을 텐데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갖다 용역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제가 뭐 이게 미국, 프랑스, 스웨덴, 이탈리아 등지를 돌아다닐 수도 없지 않습니까? 이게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진이 조사를 조사를 한 모양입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은 1000명당 확진자 수가 미국은 59.7명인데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는 56입니다. 그 다음 프랑스는 39.2명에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 55입니다. 이탈리아는 34.2명에 57이고 독일은 20명에 51입니다. 일본은 1000명당 확진자 수는 1.8명인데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 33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1000명당 확진자 수는 1.1명밖에 안 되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는 47입니다. 스웨덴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가 같습니다. 스웨덴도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는 47인데 확진자 수는 우리보다 한 40배가량 많습니다. 스웨덴은 42.3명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굉장히 확진자 수는 적은데 굉장히 센 방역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피해를 본 자영업자들에 대한 정부 재정 지원도 조사를 했는데 영국은 그 재정 지원 지수가 95입니다. 스웨덴 82, 덴마크 80, 벨기에 76, 프랑스 70, 이탈리아 66, 네덜란드 59, 폴란드, 포르투갈 58인데 한국은 47에 그쳤습니다. 일본하고 비교를 하면요, 일본은 식당이나 상점 등을 갖다가 닫으면 하루 6만 엔, 즉 한국 돈으로 64만 원을 보상합니다. 하루입니다, 하루. 그러면 예컨대 20일을 하면은 1200만 원이 넘지 않습니까? 그죠? 30일 하면은 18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한 달 해서 200에서 300만 원 수준입니다. 가게 규모, 매출액 규모 이런 거 안 따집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한국이 방역 강도가 이렇게 센 거는 영업 제한이나 금지 조치를 하면 그 정부의 어떤 보상 의무가 생기는데 이 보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단순하고 무식하고 둔탁한 어떤 방역을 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다른 발제자가 이제 권순만 서울대 보건대학원 교수인데 주목할 만한 발언을 했는데 학교를 닫으면 방역 효과는 매우 적은 반면에 사회적 비용은 엄청나다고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은 코로나에 잘 걸리지도 않고 걸린다 하더라도 대부분 무증상이거나 경증이거든요. 그에 반해 가지고 학교를 갖다가 못 감에 따라 가지고 입는 피해는 굉장히 큽니다. 원래 사람의 학습이라고 하는 거는 집단으로 이루어지거든요. 방역 단계 올라가면 왜 도서관과 복지관이 먼저 문을 닫냐, 이제 이거를 얘기했습니다. 이게 학교를 닫으면 아이들이 도서관이라도 가야 되는데 문을 닫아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마스크 쓰고 조용히 책을 보는데 왜 문을 닫아버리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사실 이것도 제가 이전에 그 올린 영상에서 동네 어떤 소공원에 테이프를 칭칭 감아놓은 거를 갖다가 제가 지적을 했는데 한국은 주거 환경이 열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기생충이 나오는 그냥 수백 평, 수천 평짜리 집을 가진 사람은 극소수고 대부분 주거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러면은 카페를 가든지 아니면 공공도서관을 갖다가 가든지 어떤 뭐 공원에 가든지 사실 그렇게 해서 놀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거를 갖다가 못하게 막아버리면 어디로 갑니까 이게? 특히 노인들은 좀 많이 걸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노인들끼리라도 서로 간에 많은 대화들을 갖다가 나눠야 되잖아요. 이게 사실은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접촉을 못하게 막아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이 스트레스를 갖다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죠? 자식들하고 만나가지고 서로 대화도 하고 그래야 사실은 수명이 그래도 몇 년이라도 연장이 될 건데 그걸 못하게 막아버리면 이분들 훨씬 빨리 돌아가시거든요. 사망률 통계를 내보면은요, 코로나 확진자로 인해 가지고 지금 작년 토탈에서 한 1000명 내외쯤 되는 것 같은데 아마 다른 원인으로 인한 사망자는 그보다 10배, 20배가 늘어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사람이나 연구 조건이라든지 공부할 조건이 열악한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그럴수록 말입니다. 민간 어떤 시설이라든지 이런 데가 문을 닫을수록 더더욱 공공기관이나 공공시설은 방역수칙을 엄격하게 준수하면서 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방역수칙을 갖다 훨씬 잘 지킬 수 있잖아요. 밀도관리 훨씬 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출입할 때 뭐 열 어떤 온도 체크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잘할 수 있고 얼마든지 규제하거나 통제할 수 있잖아요. 이게. 그런 점에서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방역 방식은 기본적으로 단체 계약 방식, 그 다음에 영업 제한이나 금지 조치를 하고 그에 대한 피해 보상을 거의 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공기관이라든지 공공시설이 먼저 문을 닫아버리고요. 사실 이게 이제 이전부터 저희가 이제 계속 제기했던 문제들인데 이제 공무원들이 이거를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토론회가요, 보건복지부 주최로 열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보건복지부 방역 방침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비판적인 두 교수를 발제자로 세웠거든요. 이게 이제 보건복지부 이제 공무원들이 방역 방식을 전환하려고 지금 좀 스텝을 갖다 밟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한국 정치권이 여당은 말할 것도 없고 야당도 이 비용 대 편익의 어떤 균형, 그럼 도대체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제대로 따지지를 갖다가 않고 정치 방역질에 맞들인 어떤 정부 여당의 어떤 그 이 지침에 순응을 갖다가 하다가 너무 문제가 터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거나 또는 다른 원인의 사망자들이 폭증하고, 그 다음에 일반 어떤 자영업자들은 밀란 수준의 어떤 이 분노와 불만이 이제 들끓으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제 공무원들이 나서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방향 전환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야당도 안 하니까 결국 한참 너무나 늦게 엄청난 피해를 갖다 보고서 이제 비로소 방향 전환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늦었지만은 이렇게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